약자와의 동행을 위해 힘써주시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촘촘이음단인데요. 지난 19일 촘촘이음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촘촘이음단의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기대되는데요. 발대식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19일 촘촘이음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촘촘이음단 참여 주민 및 사업 관계자 약 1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촘촘이음단 활동 선언문 낭독을 비롯한 참여 주민 사업 선포식 및 협약식이 펼쳐졌고, 이어 사업 소개를 하는 등의 워크숍이 진행됐습니다.
촘촘 이음단은 우리 사회에 외롭고 힘들어하는 분들을 잘 보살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으로 시작된 봉사 조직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마포구는 서울은 물론 대한민국에서 어느 지역보다도 서로 대화가 풍부한 그런 자치단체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새 이제 우리 초여름의 문턱에 다다랐는데 이럴 때일수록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소외 계층들이 더욱더 외로움을 타는 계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촘촘 이음단은 정부나 지자체가 파악하기 쉽지 않은 소외된 분들을 촘촘히 챙기는 막중한 역할을 맡아줄 것이라 생각됩니다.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가족처럼 여기며 공동체라는 울타리 안에서 따뜻한 소식이 전해지길 바라며 좋은 사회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지역에 더 나은 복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촘촘이음단.
안녕하십니까, 황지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